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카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하늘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하늘이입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요즘 친구들하고 뭐 하면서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가끔 하늘이 보러 무지개별로 엄마가 다녀가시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하늘이가 환생해서 지상에 언니 품으로 돌아올 거라는 걸 엄마도 알고 계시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언니에게도 언니를 지켜주는 수호천사님이 계신지 하늘이는 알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내년에 하늘이 만나자고 했는데 언니가 모견이나 샵을 알아본다면 모견의 상황에 따라서 빨리 올 수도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말티즈 남자아이로 올 수 있다 했는데 그것에 대한 계획이 변함없이 같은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굉장히 힘있게 곧은 자세로 있었고요. 서 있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은 매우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한눈에 보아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저에게 천천히 가까이 다가오는 모습이 더욱더 완벽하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마도 한참 예쁘고 아무런 병도 없고 건강할 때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지나가는 그런 때였어요. 제가 교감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다면은 살아있는 아이인데? 라고 아마 말했을 만큼 그렇게 보였어요. 인사를 건넸습니다. 하늘이 안녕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는 음성과 행복한 눈웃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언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교감을 처음 시작할 때요. 이름을 부르고 아이의 사진을 보면서 눈을 감고 기다리거든요. 그 기다리는 시간이 1분이나 또는 1분이 안 될, 1분에서 1분이 안 될 때가 많아요. 1분이 안 될 때가 평균 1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아이의 모습이 선명하게 보일수록, 생동감 있게 보여질수록 그 교감은 매우 잘 이루어지는 편이에요. 네, 잘 보일수록 말 그대로 아이의 모습이 정말 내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보일 때는 아, 교감이 너무 잘 됐는데 라는, 교감이 끝났을 때는 항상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런 느낌을 받을 때는 후기를 보면은 무척 놀라워하시거나 또는 그 교감 내용에 기뻐하고 견주님도 기뻐하고 이런 것들을 후기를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모습 봤을 때 너무 선명하게 보여서 아, 오늘 교감도 잘 이루어졌구나라는 그런 신호를 처음부터 받을 수 있었어요. 하늘이 요즘 뭐 하면서 지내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친구들과 뭐 하면서 지내니? 라고 물었어요. 각자 모두 행복한 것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지난 과거의 기억에서부터 앞으로 마주하고 싶은 행복을 바라보고 있어요. 나 또한 마찬가지로 행복한 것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꽤 자주 바라보는데 어느 누구도 그것을 지루해하지 않아요. 또한 그것을 함께 나누어 자랑하기도 해요. 라고 합니다. 가끔 하늘이 보러 무지개별로 엄마가 다녀가시기도 하는 걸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언니가 말하는 가끔이란 우리가 산책을 하는 것에 비유한다면 거의 매일 매번, 네, 거의 매번 매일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기쁨에는 엄마의 방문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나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매일은 그렇게 많은 횟수는 아닙니다. 나의 하루는 지상의 하루와 다릅니다. 우리에겐 시간이 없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매우 간단하고 심플하면서도 복잡한 내용이에요. 매일 오니까 매번 보니까 꽤 자주잖아요. 그런데 영원이라는 시간 앞에서는 그건 그렇게 자주 많이는 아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였거든요. 네, 지상의 하루와 아이가 있는 하루는 결코 같지 않다라고 합니다. 상징적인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전달을 잘 못하겠어요. 무엇인지는 알 것 같은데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많다면 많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그렇지 않다, 많은 횟수는 아니다라고도 대답을 드릴 수 있어요. 환생해서 지상의 언니 품으로 돌아올 거라는 것을 엄마도 알고 계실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또한 매우 기뻐하세요. 그 엄마의 기쁨을 나에게 전해주고 계세요. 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만남은 분명 매우 큰 기쁨으로 보여지게 될 거예요. 라고 합니다. 만남의 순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남 그 이후에 매우 큰 기쁨, 여러 가지 기쁨들이 보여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기쁨엔 엄마의 마음도 전해져 있다라고 합니다. 엄마도 알고 계시다라고 합니다. 언니에게도 언니를 지켜주는 수호천사님이 계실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누구에게나 수호천사님이 있습니다. 기꺼이 돕고자 하고 있어요. 어떤 천사님은 어디에 있는지 잘 안 보이던 물건을 슬며시 눈에 띄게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런 작은 기쁨에서부터 큰 슬픔을 딛고 마주할 수 있도록 언제나 가까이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수호천사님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저도 저에게도 있어요. 몇 번 무언가 듣고 싶어서 질문이랄까? 그와 비슷한 것을 물음을 던진 적이 있는데요. 분명히 옆에 있는 것은 느껴지는데 무언가 대답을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 느낌 속에 사실은 대답이 있을 때가 많아요. 기쁨, 희노애락에 대한, 그리고 편안함, 위로감, 이런 것들이 어디에서 오겠어요? 네. 저에게 제가 위로를 받고 싶을 때, 큰 힘을 얻고 싶을 때, 동기를 받고 싶을 때, 그게 어디서 얻는 걸까요? 그냥 막연한 우주에서 오는 걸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네, 나의 수호천사님에게 직접 네, 천사를 지목해서 묻게 되면은 그 느낌을 미묘해요. 저의 경우에는 잘 전해졌다라고 싶으면 이렇게 소름이 돋아요. 네, 그리고 공기가 좀 차갑다라는, 서늘해진다. 어쨌든 그런 것처럼 이렇게 소름이 돋게 되더라고요. 저에겐 그런 여러 가지 신호들을 통해서 수호천사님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내년에 하늘이 만나자고 했는데 언니가 목연이나 샵을 알아보게 되면 그 상황에 따라서 빨리 올 수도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목연이나 샵을 찾는 것에도 우연이란 없으니까요. 당연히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늦어지는 것처럼 보일 뿐 매우 정확합니다. 그 뒤에 드러나지 않은 이유를 알지 못할 뿐입니다. 라고 합니다. 매우 빠르게, 매우 정확하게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늦어지는 것은 사실은 늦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늦어지는 이유를 우리가 명확히 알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늦어지는 것처럼 보일 뿐이다 라고 합니다. 매우 정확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말티즈 남자아이로 올 수 있다 했는데 변함없이 같은 계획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나의 선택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 궁금하거나 의심은 나에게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같은 말티즈 남자아이로 오게 될 것 같습니다. 변함은 없습니다. 하늘이가 너무 보고 싶고 함께하고 싶어서 이제부터 하늘이 지상에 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거라 하셔. 언니를 믿고 언니 옆에서 함께 응원해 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모든 순간순간 그렇게 바라볼 것입니다. 언니에게 기쁨으로 다가오는 일에 저항 없이 마주하며 그것을 체험하세요. 우주가 언니에게 다가가고 있는 것입니다. 기쁜 일이 전혀 아니고 평범한 일상이라도 그 안에서 기쁨을 찾아보세요. 오늘은 하나를 찾겠지만 내일은 두 개를 찾게 될 거예요. 라고 합니다. 기쁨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것이 우주가 다가오는 방법이라고 하고 있고요. 함께 응원할 것입니다. 그렇게 바라본다라고 합니다. 하늘이가 건강하게 잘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할 거라 하셔. 하늘이가 하고 싶어하는 코인사도 하고 심장소리 느끼면서 행복하게 살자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말도 전했어요. 입을 해 벌리고 웃고 있었어요.
이미 지금 방금 전해줬던 코인사도 그렇고 심장 소리를 듣는 것도 이미 그렇게 한 것처럼 보였어요. 제 눈에. 그런 해하고 있는 모습이요. 그래서 얘가 뭘 봤네 라는 생각에 미래를 보았구나 라고 제가 물었어요. 네, 맞아요. 나는 지금 미래를 보고 왔어요 라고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미래를 보고 왔으니까 그 미래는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기쁨을 많이 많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늘이와 교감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